개념원리 수학상 4 복소수 연습문제 88쪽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6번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2알파제곱 플러스 3, 2알파제곱 플러스 3 곱했을 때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알파가 나와 있으면 알파의 제곱을 해보는 거예요. 알파의 제곱은 2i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이 되고 2i의 제곱은 마이너스 4고 1 플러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 해서 남는 게 2i는 약분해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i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베타 제곱은 우리가 지금 봤었던 알파의 복소수, 알파의 켤레 복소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알파의 켤레 복소수면은 일단 어차피 똑같이 제곱을 하더라도 가운데에 있는 이 부호만 바뀌기 때문에 베타의 제곱은 플러스 2분의 i가 됩니다. 자, 그럼 그대로 식 대입을 하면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i 플러스 3, 그 다음에 2 곱하기 베타의 제곱은 2분의 i 플러스 3. 자, 얘네를 계산하면 되는데 약분을 할 수 있죠. 여기도 약분을 하면 마이너스 i 플러스 3이랑 i 플러스 3이랑 곱하는 거예요. 얘는 우리가 보기 쉽게 순서를 바꿔서 보면 3 마이너스 i, 3 플러스 i의 값을 구하는 거와 같기 때문에 얘네는 합차가 되겠죠. 그래서 9 더하기 1은 10이 돼서 정답은 2번. 그 다음 67번 복소수 z는 i 곱하기 x-2i의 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양수 x의 값을 a라고 할 때, 자, 일단 이 복소수를 계산을 했을 때 실수가 되도록 한다라는 얘기는 허수부가 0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와 같거든요. 자, 그럼 일단은 다음을 전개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x-2i의 제곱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4ix 플러스 2i의 제곱, 2i 전체의 제곱인데 계산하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4. 자, i를 전개하면 x제곱 i 마이너스 플러스 4x 마이너스 4i가 되고, i끼리 묶어서 보면 일단 실수부는 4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i가 된다. 자, 다음을 계산했을 때 실수가 되도록 한다라는 얘기는 허수부가 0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되어야 돼요. 근데 얘는 합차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x는 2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될 텐데 지금 양수 x의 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는 안 되고 x는 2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이 a의 값은 2다. 이렇게 하나 볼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때 z의 값을 b라고 할 때라는 얘기는 지금 x의 값을 구했어요. 2라고. 그럼 z가 4x가 된다라는 얘기와 같겠죠. 왜냐? 실수가 되도록 하기 때문에 우리는 허수부가 0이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방금 했으니까 남는 거는 실수부 4x밖에 안 남고 x의 값은 2였기 때문에 4 곱하기 2에서 8이 된다. 따라서 b는 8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b-a의 값은 8 빼기 2이기 때문에 6이다. 정답은 6. 그 다음에 68번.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세요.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하나, 지금 x-yi의 켤레복소수라고 되어 있죠. 얘는 즉 우리가 x-y의 켤레복소수 구하라는 얘기와 같으니까 x 플러스 yi다, 이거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x-yi의 켤레복소수 대신에 우리가 이거 x-yi bar 대신에 x 플러스 yi로 대체해서 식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2 플러스 i 곱하기 x 플러스 yi는 5 곱하기 1 마이너스 i가 되죠. 이렇게. 자, 그럼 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개를 하면 2x 플러스 2yi 플러스 xi 마이너스 y가 5 마이너스 5y랑 같아야 된다 라는 얘기고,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을 하면 2x 마이너스 y 플러스 x 플러스 2yi가 5 마이너스 5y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우리 이거 앞에서 항등식 했듯이 실수부는 실수부와 같고 허수부는 허수부와 같아야 돼요. 그래서 2x-y는 5가 되고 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5가 된다. 이 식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네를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하면 되는데 저는 x를 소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x-y는 5고 2x 플러스 4y는 마이너스 10이 돼서 빼기 x는 소거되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5y는 15가 돼서 y는 마이너스 3이다. 자, y의 값 구했으니까 대입해보면 여기다 마이너스 3 대입해보면 x는 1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x랑 y의 값을 구했기 때문에 x 더하기 y는 1 빼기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돼서 정답은 1번. 다음 69번. x랑 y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은 우리가 복소수를 풀 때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분모에 복소수가 써져 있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유리화하는 과정과 비슷하게 켤레복소수를 곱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면은 x는 지금 2- 루트 3i가 분모인데 그러면 분모랑 분자에다가 켤레복소수인 2 플러스 루트 3i를 곱해야 돼요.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y는 2 플러스 루트 3i니까 여기에 2 마이너스 루트 3i를 일단 곱해볼게요. 자, 그럼 x부터 보면은 분모는 4 더하기 3이 되고 분자는 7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3i라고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Y도 마찬가지로 4 플러스 3이고 7, 2 마이너스 루트 3 i가 되겠죠. 자, 얘네를 전개해줘도 되는데 어차피 분모는 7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약분이 되겠죠. 자, 약분 약분 해가지고 보면은 남는 게 2 플러스 루트 3i 남고요. y는 2 마이너스 루트 3i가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다음 이 식의 값을 구해라 라는 얘기는 통분을 해보면 xy분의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죠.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었던 곱셈공식 변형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빼기 3xy x 플러스 y가 됩니다. 자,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각을 더한 걸 사용을 해야 되고 곱한 것도 사용을 해야겠죠. 그러면 자, 여기 위에다가 쓸게요. 밑에다가 자, x 플러스 y를 먼저 구해볼게요. X는 2 플러스 루트 3i고 y는 2 마이너스 루트 3i죠. 그러면 2 플러스 루트 3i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3i는 4가 돼요. 그 다음에 둘의 곱 2 플러스 루트 3i랑 2 마이너스 루트 3i랑 곱하면 합차되기 때문에 4 더하기 3에서 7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구해볼게요. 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빼기 3xy 곱하기 x 플러스 y죠. 그 다음에 xy 값은 7이었고, 자, 천천히 계산해보면 4의 세제곱은 64예요. 그 다음에 여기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84가 돼요. 분모는 7이고, 그럼 마이너스 7분의 20이 되겠죠. 아, 따라서 다음을 계산한 값은 마이너스 7분의 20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10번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알파 플러스 베타가 2 마이너스 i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죠. 자, 얘는 일단은 식을 먼저 변형을 이걸 가지고 뭘 쓸까 생각을 하기보다는 뒤에 길게 나와 있는 식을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식이 길면 공통인 걸로 묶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럼 지금 알파 곱하기 알파바 플러스 알파바 베타 알파 베타바 플러스, 자, 각각의 켤레복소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데 지금 같은 공통인 걸 갖고 있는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갖고 있는 애들끼리 묶어볼게요. 자, 그럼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 알파로 묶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베타로 묶으면 이렇게 되네요. 자, 얘네가 지금 공통인 수가 있어. 공통인 수가 있으면 우리는 앞으로 뺀 다음에 여기 뒤에 남은 애들을 괄호 안에다가 다 넣어줬었죠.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지금 얘네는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켤레복소수와 같아요. 알파의 켤레복소수 더하기 베타의 켤레복소수는 우리가 한꺼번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자, 얘는 지금 2-i의 켤레복소수니까 2 플러스 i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면 각각의 켤레복소수 더한 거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한꺼번에 쓸 수 있구나 라고 보고, 지금 켤레복소수를 우리가 2 플러스 i라고 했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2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4 더하기 1에서 답은 5가 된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1번 복소수 Z와 그 켤레복소수 Z바에 대하여 다음일 때 Z를 모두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학교 시험 문제에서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조금 자주 출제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Z가 뭔지 모르고 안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얘네만 주어져 있을 때 항상 Z를 A 플러스 BI의 형태로 두고 문제를 풀어야 해요. 자, 그럼 Z가 A 플러스 BI면 Z의 켤레복소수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그럼 얘를 가지고 Z 마이너스 Z 바는 Z 마이너스 Z 바는 A 플러스 BI 빼기 A 마이너스 BI가 돼서 얘네는 2bi가 된다. 즉 얘가 2i가 된다라는 얘기는 b가 1이 된다라는 걸 하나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둘의 곱 a 플러스 bi랑 a 마이너스 bi를 곱했을 때 얘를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데 b는 우리가 1인 걸 구했으니까 a제곱 플러스 1이 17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a제곱이 16이니까 나올 수 있는 a는 풀마 4가 되네요. 따라서 모두 구하라고 하는 얘기는 여기 a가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z는 a가 양수일 때 4 플러스 i 또는 z는 마이너스 4 플러스 i다. 이렇게 두 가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89쪽 72번 복소수 z에 대하여 z-3i의 켤레복소수가 5 플러스 i일 때 얘도 마찬가지로 z의 값이 안 나와 있죠. 그럴 때는 z를 a 플러스 bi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z-3i가 a 플러스 bi 마이너스 3i가 되고 얘는 우리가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3 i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죠. 이거의 켤레복소수라는 얘기는 얘의 켤레복소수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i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얘가 지금 5 플러스 i가 돼야 된대요. 그럼 구할 수 있는 a의 값은 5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 1이 된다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b 플러스 3이 1이니까 b는 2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z가 지금 5 플러스 2i고 z bar의 값도 구해야 되니까 z의 켤레복소수는 5 마이너스 2i가 돼서 z 곱하기 z bar는 5 플러스 2i 곱하기 5 마이너스 2i가 돼서 25 플러스 4 해서 29가 된다. 따라서 곱의 값은 29다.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73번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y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죠. 자, 이 문제도 우리 앞에서 풀었던 거와 비슷하게 분모에 이제 복소수가 있으면 유리화하는 과정처럼 우리가 켤레복소수를 곱해줘야 된다고 얘기했었죠. 자, 이 식에는 1 플러스 i를 곱해야 되니까 얘는 제곱이 되고, 그럼 이 식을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이 앞에 있는 식. 자, 그럼 분모는 2분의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이 돼서 얘는 우리가 i라고 볼 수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계산을 하려고 봤더니 계산하기가 좀 복잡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얘를 i라고 했으니까 앞에 있는 식 쓰고 뒤에 거는 그냥 그대로 x 플러스 y i분의 2 마이너스 i가 1 마이너스 i구나 이렇게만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x 플러스 y i분의 2 마이너스 i가 얘를 뒤로 이항을 한다면 1 마이너스 2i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다면 1 마이너스 2i다 라는 얘기는 우리가 얘를 분수로 쓴다면 1분의 1 마이너스 2i고 크로스로 곱했을 때의 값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2 마이너스 i가 1 마이너스 2i와 x 플러스 yi랑 곱했을 때의 값과 같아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전개를 하면 x 플러스 yi 마이너스 2xi 플러스 2y가 되고 실수부끼리 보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i가 되겠죠. 자, 얘도 양쪽의 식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x 플러스 2y의 값은 2가 되고 2x 마이너스 y의 값은 1이 된다. 이렇게 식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는 x 소거해보면 2x 플러스 4y가 4고 2x 마이너스 y가 1이니까 빼기해서 x 사라지고 5y는 3이 되죠. 그럼 y의 값은 5분의 3이다. 자, y에다가 5분의 3 대입해가지고 보면, 대입해서 보면 x는 5분의 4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얘는 쉽게 여기 위에 식에다가 대입하면 x 플러스 5분의 6이 2가 된다라는 얘기는 x는 2 빼기 5분의 6이고 얘는 2분의 10 빼기 6이니까 5분의 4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x랑 y를 구했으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x-y는 5분의 4 빼기 5분의 3이므로 5분의 1이 된다. 따라서 x-y의 값은 5분의 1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74번 다음 x가 주어져 있을 때 이 긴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뒤에 거를 뭘 우리가 바꾸거나 하려고 봤더니 너무 식이 복잡해요. 그리고 바꿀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럴 때는 일단 x를 먼저 변형을 해볼 거예요. 양쪽에 2를 곱하면 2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되죠. 자, 실수부를 넘기면 2x 플러스 1이 루트 3i가 되고 i를 없애기 위해서 양쪽을 제곱할 거예요. 그럼 2x 플러스 1의 제곱은 루트 3i의 제곱이 되고 얘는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은 루트 3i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도 넣어서 보면 x제곱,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0이 되고 양쪽에다가 다 4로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 돼요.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푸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변형을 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니까 뭐 x세제곱으로 묶어서 이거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죠. 그럼 x세제곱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식을 가지고 x세제곱을 찾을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x세제곱 이게 된다. 우리가 앞에서 인수분해를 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식이 0이다 보니까 어차피 여기의 값은 모두 0이 돼요. 즉 x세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된다라는 얘기는 x세제곱의 값이 1이다 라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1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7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니까 x는 사라지고 4가 돼서 다음의 값은 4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죠. 75번 보면은 복소수 알파 베타의 켤레복소수에 대해서 다음일 때 허수 부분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더하는 건 둘이 더한 다음에 켤레복소수 해주는 거와 같다라고 했죠. 근데 얘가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곱하는 게 마찬가지로 곱한 다음에 켤레복소수 하는 거와 같아요. 자, 그럼 지금 이게 2-i라는 얘기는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를 2 플러스 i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켤레복소수가 5 플러스 3i다 이 얘기는 알파 베타는 5 마이너스 3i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얘네를 구한 이유가 곱셈 공식 변형에서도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4알파 베타만큼 빼주면 되는 거였으니까 얘는 2 플러스 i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5 마이너스 3i가 되고, 얘는 4 플러스 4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0 플러스 12i가 돼서 동류항이랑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17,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플러스 16i가 되겠죠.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허수 부분이기 때문에 실수부는 마이너스 17이고 허수 부분은 16이다. 따라서 16이 된다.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다음 76번 복소수 z와 그 켤레복소수에 대하여 둘을 곱했을 때 0이 되는 z가 다음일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얘도 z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z는 a 플러스 bi라고 둘게요. 그럼 그의 켤레복소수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각각을 곱했을 때 0을 만족시켜야 된다. 이 얘기는 Z 곱하기 Z bar가 지금 a 플러스 bi고 a 마이너스 bi의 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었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는 a랑 b 둘 다 0이 되어야 된다 이 얘기와 같아요. 자, 그러면 그 z가 얘라고 했으니까 z를 한번 풀어봅시다. X 플러스 xi 플러스 y 마이너스 yi 마이너스 3 플러스 5i. 자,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묶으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더하기 허수부 x 마이너스 y 플러스 5i가 되겠죠. 자, 지금 우리는 얘네는 0 플러스 0i의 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3도 0 나와야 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5도 0이 나와야 돼요. 이 얘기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 x 마이너스 y 플러스 5는 0이 돼야 된다. 즉 x 플러스 y는 3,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다. 얘를 연립해보면 둘을 더해서 y 소거, 그럼 2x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 x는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y의 값은 4가 되겠죠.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4의 제곱은 16, 더해서 17. 따라서 17이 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77번 복소수 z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z 곱하기 z bar를 구하라고 했네요. 자, 여기도 z가 안 나와 있으니까 z는 a 플러스 bi로 두고 z의 켤레 복소수는 a 마이너스 bi로 둘게요. 그리고 나서 이 z 자리에 a 플러스 bi, z bar 자리에 a 마이너스 bi를 대입을 해보면 2 플러스 i 곱하기 a 플러스 bi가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3i a 마이너스 bi는 2 플러스 6i가 성립을 한대요. 자, 일단은 천천히 전개를 해보면 2a 플러스 2bi 플러스 ai 마이너스 b 플러스 3ai 더하기 3b가 2 플러스 6i고 실수부와 허수부 각각 정리를 하면 여기 2a-b 플러스 3b 더하기 2b 플러스 a 플러스 3a i가 2 플러스 6i가 되고 동류항 계산하면 2a 플러스 2b 더하기 4a 플러스 2bi가 2 플러스 6i가 된다 라는 얘기죠. 자, 이 얘기는 실수부와 허수부는 각각의 같아야 되기 때문에 2a 플러스 2b가 2고 4a 플러스 2b가 6이에요. 자, 얘네를 연립할 건데 간단하게 나타내면 a 플러스 b가 1이고 2a 플러스 b가 3이 되겠죠. 얘네는 바로 b를 소거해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니까 a는 2가 되고 a의 값에 2 대입하면 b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즉 우리가 얘기한 z가 지금 a 플러스 bi였는데 얘는 2 마이너스 i고 z의 켤레복소수가 a 마이너스 bi였으니까 2 플러스 i가 돼서 각각을 곱한 게 2 마이너스 i 곱하기 2 플러스 i 돼서 4 더하기 1은 5가 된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88쪽부터 89쪽 복소수 연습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